너도?
나도 스텝 레벨 원.
스텝 레벨 원. 네, 안녕하세요. 스텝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민선.
김호용.
진윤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스텝 박스를 이용해서 유산소 운동이 진행이 될 거예요. 굉장히 많은 칼로리 소모량이 있기 때문에 눈 크게 뜨시고 자, 잘 따라 하시면 돼요. 근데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꼭 지켜주셔야 되는 주의사항입니다. 자, 같이 올라가 볼게요. 오른발부터 스텝 박스를 올라갈 건데 뒤꿈치가 빠지게 되면 종아리가 엄청나게 커지실 거예요. 안 되죠. 그래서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올라올 거고요. 내려올 때는 멀리, 한 뼘 멀리 내려올 거예요. 가까이 내려오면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노래에 맞춰서 우리 basic step을 이용한 조금 작품을 해볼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아하. 자, 노래 나오면 오른발부터 가볍게 걸으시면 돼요. 오른발 워치. 자, 걸을 때도 마찬가지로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누르면서 걸을 거예요. 오른발, 오른발, 그렇죠. 자, 오른발 가볍게 올라가요. 베이직. 자, jumping jack 네 번. 에이, 하나, 둘, 셋, 넷, 어.
헤이, 셋, 넷,
두 번 더. 후! Jumping jack. 에이, 하나, 둘, 셋, 춤을 춰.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넷, up, 네 번, 세 번, 두 번.
하나,
마지막 jumping jack. 에이, 하나, 둘, 셋, 넷, 네 번. 자, 이번엔 돌 거예요. 왼쪽을 바라보면서 jumping jack 뛰면 돼요. Up, go! 하나, 둘, 셋, up.
하나, 둘, 셋,
호흡 계속하고 계시죠? 둘, up, 에이. 춤을 춰. 후!
헤이, 셋, 헤이,
셋, 에이. 마지막, 마지막 조금만 힘내요. 파이팅! 에이, 하나,
헤이, 둘, 셋, 넷.
베이스. 후! 오케이, 리듬 bounce, bounce. Jumping jack. 에이, 둘, 셋. 자, 제자리 걸어요. 호흡하세요. 자, 이번엔 reverse turn. Step box 위에서 돌 거예요. 에이, 하나, basic. 세 번, 두 번. 오케이, 마지막 jumping jack. 에이, 둘, 셋, reverse turn.
에이, 두 번. 후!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어, 보여줘요, 보여줘요, 보여줘요. 에이, 하나, 둘, 셋. 돌리고, 에이, 세 번. 호흡하면서, 자, turn up. 후! 어? 뭐라고요? 뭐야, 뭐야? 같이 돌아야죠. 에이, 시작!
하나, 둘,
뭐라고요?
넷.
후! 에이, 마지막에 조금만 힘내요. 파이팅! 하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마치! 제자리 걸어요. 호흡하세요. 후. 자, 천천히 와이드 포지션. 호흡 크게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뱉고. 오케이, 마지막 크게 들여 마시고. 자, 오늘 수업 즐거우셨나요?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요? 땀 좀 많이 나나요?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